자, 지금 아빠랑 예준이는 PC방을 갈 거예요. 자, 예준이 여기 있죠? 아, 이걸 갖고 갈 거야. 예. <laughs> 재밌어, 예준아? 파이팅. <laughs> 그리고 예성이는 놀이터를 갈 거예요.
예! 놀이터. 아! 아!
예성아, 놀이터 잘 갔다 와.
약 600m
오늘이 초록색에서 빨간색으로.
어디 있어? 가보자. 우와, 새버스가 있네. <laughs> 아, 저기 PC방 있다. PC방. 절로 가자. 야, 가자. <laughs> 오케이. 내려오고 있어요. 가자. 가봐.
Let's go!
다 왔다! 여기 있구나. 예. 넌 여기, 난 여기. 오. 오. 예준아, 우리 되게 오랜만에 PC방 왔지? 예준아, 여기 먹을 것도 많어. 예준이가 시켜서 먹도록 해. 자, 예준이는 닥터페퍼, 그리고 핫도그. 아빠는 뭘 먹나? 아빠는 뭘 먹나? 아빠는 아이스 커피 먹어야겠다. 그리고 저 조이스틱 꽂아, 조이스틱. 조이스틱. Yes. 내가 꽂을게. 그렇지. 아무 데나 꽂으면 돼. 예, 예준아. 이거 먹고 해. 이것도 먹어. <laughs>
아, 맞다.
맛있어?
응.
<laughs> 자, 너의 스킬을 보여줘.
응.
잘한다. 오, 잘한다, 우리 애기. 오, 오. 예. <laughs> 아! 아! 놀이터 미끄럼틀 타봐봐, 예성이. 안녕. 오, 잘 타네.
아빠 타타.
이 텐트가 있네. 우와.
사자와 호랑이 얼굴 보여주자. 카메라에. 자, 사자와 호랑이.
사자. 사자야?
사자.
사자 맞아? 맞구나.
그래. 나 호랑이.
오케이. 자, 라운드 2.
또 사자가 승리.
뭐 해볼 건데?
어떤 거 해볼 건데?
아, 이거 캔디인데?
아니야, 이거 해볼래 또.
오잉? 오잉? 그렇지?
많이.
많이. <laughs> 많이.
많이. 또 뭐가 나올까?
나올까?
뭐가 또 나올까? 누가 뭐 나올까?
어!
또 여기 또 나왔다. 이거 뭐지?
뭐지? <laughs> 우와!
예. 오!
뭐야? 이게 뭐야?
밤에 해볼까? 밤에?
아, 밤에 하는 거야? 아, 그렇구나.
밤에 불 나와.
불 나와. <laughs> 우와. 어. 어. 아우, 아우, 발 아파. 아우, 아우, 발 아파. 아우, 아우, 발 아파. 어.
나는
아. 너 되게 무섭게 생겼다. 아.
으악!
가! 트램폴린이네. 아. <laughs> 우후. 띠용, 띠용, 띠용. 예성이 출발할 수 있어?
아니.
출발! <laughs> 두두두두두둥, 두두두두두두둥. 우와, 우와, 아빠 죽었어. 두두두두두두두둥. 두두두두둥. 호호.
나 줄었어.
오, 죽었어. <laughs> 오, 또 죽었어?
아, 나 베개 줄었어.
우리 예성이 잘할 수 있나? 어디 갔어?
간대. 여기는 국립해양과학관이래. 예준아, 예성아, 같이 가볼까? Let's go 해줘, 아빠 보고.
아, 줄었어.
<laughs> 예준이도 let's go. 예성아, 여기 고래가 있네? 고래. 어. 예성아, 예준아, 우리 저 앞에 있는데 가볼 거야. 저기. 어. 뭐가 있나 가볼 거야. 오, 예성아, 우리 밑에는 바다야. 오. 저기 들어가면 바다 밑을 볼 수 있대.
알아.
알아? 어떻게 알았지? <laughs> 오, 무서워. 우와. 오. 오. <laughs> 야, 우리는 지금 저 앞에 있는 여기를 갈 거예요. 안녕. 여긴 뭐가 있을까? 우와, 잠수함이네. 다 왔네. 오, 이거 파도 봐봐. 아, 무서워. 아, 무서워. 파도 봐봐. 가보자.
아빠, 이게 어디 와 이거?
네. 물기기? 물기기 있으려나 모르겠네. 아빠도 처음이래가지고. 오, 여기가 들어가면 물고기가 많이 볼 수 있나 봐, 물고기들을. 오.
해파리도 있다. 그래.
오, 우와. 오. 오. 지금 수심 7m래, 수심. 우와.
우와.
어머, 예성아,
어? 어, 진짜야?
누워 있어.
얘 자고 있는 거야? 아픈 거야, 뭐야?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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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예성아. 엄청 많아. 우와, 봐. 와. 큰 거. 크네, 크네, 크네. 우와. 오.
입도 있어. 봐봐.
이거 봐봐. 어? 아, 이거 달팽이 아니야? 어디?
이거 맞네.
우와. 이거 봐봐. 이게 뭘까?
아니, 저게 뭐야?
전복인가? 달팽이인가? 자, 지금은 수심 3m. 어? 오, 여기도 있어. 오, 파도 치는 거 보이지? 지금은 거의
따개비 있다, 따개비.
해수면까지 나왔어. 해수면까지. 우와. 아, 다 왔어? 야, 이거 되게 힘들다. 뛰어. <laughs> 예성아, 저거 뭐야?
뭐야?
놀이터야? 우와, 가보자. 우와, 고래네. 우와, 예준이 내려오는 거야? 아, 예성이도 내려오. 어우, 벌써 내려왔어.
이거 뭐야?
우와, 올라가 보자. 뭐가 있나? 고래 입속엔 뭐가 있나?
뭐야?
놀이터가 있나? 오, 그러네.
아빠 가보자.
오. 아, 재밌어? 형아, 뭐 하는 거야?
재밌어.
재밌어? <laughs> 이야, 대단한데 진짜. <laughs> 잠수합니다. 예준아, 들어가보자. 어? 이야, 앉아봐봐. 안녕. <laughs> 예준아, 미로 체험이래. 가보자. 짜잔. 예성이가 잘 나갈 수 있을까? 어?
네 개의 도장을 받아야 돼. 알았지?
왜요?
오, 어디로 가는 거야? 거기 뭐 있어? 있어? 오! 어디 가봐. 오!
어떤 게 어떤 거야?
바야, 바.
나는
그러면은 꼭 오케이! 첫 번째 스탬프. 예성이들 일로 와봐. 여기다가 이렇게. 오케이. 자, 가보자 또. 어디 있어 얘들아?
전예준 도장 많이 받았어? 어.
오, 찾았어? 여기 있네.
나는
예성이도 같이 찍자. 봐봐봐. 오, 리. 맞아, 리.
내가 할게.
오케이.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와. 와, 종 치면 종을 쳐. 종 쳐. 우! 동생도 예성아 종 한번 치고.
예.